매 순간 내가 어떻게 호흡을 하고 있는지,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고 무엇에 집중하고 있고 무엇을 해야 되고 무엇을 하고 싶어 하고 있고 내가 어떤 감정이 지금 일어나고 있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인지를 하게 되었어요. 잔병치레가 많고 생리통이라든지 뭐 감기, 인후통, 뭐 두통 이런 것들 괴롭게 만들잖아요. 고통스럽고 이제 그런 것에서 벗어나고 싶었고 21일 과정인데 그 첫 주에 바로 생리가 했었거든요. 그 첫날에 바로 약을 먹는데 저는 약을 먹지 않았습니다. 하는지도 잘 못 느꼈었고 개선된 몸의 변화가 있어서 좋았습니다. 디톡스 수련을 하다 보면은 무엇을 마시거나 먹는 것에 대해서 감각이 열려서 그런지 더 잘 느껴지게 돼요. 똑같은 물을 마셔도 되게 물맛이 다르다든지 똑같이 먹었던 밥들인데 더 맛있게 느껴지거나 더 시거나 맵거나 짜거나 달거나 이런 미각적인 부분들도 세세하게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어서 커피를 매일매일 마셨었거든요. 매일 세네 시간밖에 잘 수가 없었고 생활을 계속 해나가야 되니까 커피를 마시지 않아도 디톡스 수련을 하다 보면은 내 몸에 쌓였던 내독소리 다 배출되기 때문에 누적되었던 피로감이라든지 이제 정화돼서 없어져요. 하루 중에서 슬픈 감정, 뭔가 억울한 감정 그런 것들이 매 순간을 되게 이제 정신 차리고 있다 보니까는 많이 없어졌고 졸리거나 피곤함, 피로함 이런 것에서 벗어났던 것 같아요. 굉장히 무디게 살았고 둔하게 살았구나. 우리는 내독소가 굉장히 쌓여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 같아요. 과로하고 피로함이 이제 누적되고 하는 것 같아서 현대인들에게 모두에게 필요하겠다라는 걸 느꼈습니다.